사람 있을 것 같아. 오케이. 잡았죠? 있을 것 같았어. 이 새끼, 씨, 낚시하고 있네, 이거로, 씨. 오케이. 개이득이죠? 또 들어온다. 오케이. <laughs> 밖에 사람 있다, 근데. 또 죽였죠? <laughs> 오케이. <laughs> 여기 뭐야, 다 일로 들어와. 시점 좀 바꿀게요. 어씨, 또라이들 여기 다 <laughs> 몇 명이 들어오는 거야? 아, 아이템 좀 확인하고 싶은데. 먹다가 죽을 것 같아. 필요 없는 거 버리자. <laughs> 아, 개웃기네. 오케이. 저 안전지역이라서. 추추추추 쏘면 되고. 에잇. 자, 설정 다 낮췄지. 오케이. 오케이, 죽였죠? 뭐야, 이거. 오케이, 씨. 좋게 들어와, 씨. 여기. <laughs> 여기서 네 명 죽였어, 벌써. <laughs> 씨, 다, 제가, 제가 찍었죠? 여기가, <laughs> 여기 버뮤다 삼각지대입니다. 버뮤다 삼각지대. 여기 들어오면 다 죽어요. <laughs> 오케이. 여기 끝에 있으면. 아, 뭐야! <laughs> 아, 씨, 샷건 졸라 세네. <laughs> 아, 아깝다. 아, 잘했는데. 아,